안녕하세요, 새봄추입니다. 오늘 제가 가디스오더 만나뵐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다고 해서 찾았는데요. 오늘 이렇게 가디스오더 단장님으로서 여기에서 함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오늘 많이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출발! 자, 그러면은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벌써부터 많은 단장님들이 와 계시는데요.
먼저
어, 인간젤리님 아니신가요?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인간들입니다. 반갑습니다.
여기 저 말고도 캡장님도 모이고 있습니다.
인생 네컷이랑
같이 가볼까요? 고고고! 아, 굿즈 얻었어요, 굿즈. 나왔어요. 오! 어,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아, 귀여워. 이거를 여기다가 달겠습니다. 아, 너무 귀엽다. 나도 굿즈 이렇게 되고 싶다. 애교? 와, 안녕하세요.
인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
아, 여기 찍어야 저 저는 찍어봤자
안녕하세요. 여러분은 지금 젤리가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
가방은 못생겼어. 저도 이거 달고 한번 집에 가보겠습니다.
근데 잘 어울려. 오, 잘 어울려. 음료도 한번 받아볼게요. 벌써 왔어요. 감사합니다. 겟.
게임 개발 과정에서 태그에 관해서도 고민이 많았습니다.
효인 씨도 오셨네요.
안녕하세요.
재미있게 하세요.
또 폰게임 좋아해가지고 항상 또 새로 나오는 신작은 항상 두근두근합니다.
<laughs> 화이팅!
헤딩!
<laughs> 한번 재미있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. 방어 버튼을 눌러 방어할 수 있어요. 요렇게 정확한 타이밍에 누르면은 패링 쏘면서 바꿔서 오, 와우. 여신의 전당. 얘가 여신이야? 오. 오. 오, 또 이렇게 보니까 되게 달라 보인다. 음, 연대 기술이 있어. 써주고. 오, 드디어 책 나온다.
아,
오나?
검색이었는데 안 뜬 건가?
오. 아, 아까 그 귀여운 키링에 있었던 효은이가 책이 이쁘다는 이유 알겠다.
아니, 안 뜬 거네. 바로 나오는데요? 운이 좋아. <laughs> 그죠?
효은이랑 나랑 취향 겹쳐 맨날.
나 왕년님 스타일.
왕유님이 줬다고?
왕년님 좋아.
아, 진짜? 나 이 핑크 머리가 너무 이쁘는데?
아니, 파란색은 못 먹는 건가?
자, 단장님들 가디스오더 플레이 시간이 끝이 났습니다. 카드 십만 원권을 들고 가십니다.
끝났대요. 어쩔 수 없이 마무리하고 나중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문제를 맞춰주시면 즉석에서 바로 드리.
요약을 하자면 가디스 오더라는 책이 있어. 근데 세상이 멸망하기 전에 책 한 장 한 장을 이제 페이지들을 찾아가는 거예요.
가디스 오더.
어쨌든 되게 괜찮게 나왔더라고요. 이거는 인젤, <laughs> 인젤인데 아 이거 진짜 아, 이거 뭔가 너무 웃기지 않아요? <laughs> 그리고 하나 내가 좀 눈여겨본 거는 그냥 도트 캐릭터 나와갖고 뭐 얘기 나누고 이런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옷 갈아입는 장면이 있으면은 이렇게 훌렁훌렁하는 그런 액션이 들어가 있고 가로치면서 누가 누구를 껴안았다 이게 아니라 진짜 껴안으면 껴안는 듯한 장면? 이런 게 나오고 이래요. 이거는 그날 받아온 굿즈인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아, 메모장이 아니네? 진짜 책이잖아. 아, 여기 책 페이지 애들 나오는 애들이 이렇게 있나봐. 그다음에 음, 이게 뭐야? 아, 이거는 딱 봐도 마우스패드 아닐까요? 제가 또 마우스패드를 뭐야? 아니 근데 잠깐만, 여기는 완전 감성이 다른데? <laughs> 이거 이렇게. 음, 요거는 뭘까요? 왜? 그러게? 어때? 마음에 드세요? <laughs> 어, 아, 오, 이게 뭐야? 불멍하고 있는 거를 뒤에 코드를 연결해가지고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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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? 아, 아, 머리가 이거구나. 인형이네요, 인형. 여왕, 그 주인공. 나 목이 없는 건 줄 알았어. <laughs> 귀여워. 아! 아! 키캡. 이렇게 생겼네요. 뭐 하는데? <laughs> 너무 귀여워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까꿍. <laughs> 오! 오! 어, 괜찮다. 나와. 약간 어두운 데다가 넣으면, 오. 아이, 진짜. <laughs> 불멍. 고양이가 참 좋아해요. 또라, 누가 제일 예뻐? 골라봐. 쟨 남자야. 아, 그 누나. 아유, 구월에 출시니깐요. 다들 사전 예약 미리미리 해두시길 바랍니다. 뭐 자꾸 긁어, 뒤에서.